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황금기라고도 하는 이 시기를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어떻게 우리의 건강과 독립성을 서서히 빼앗아가는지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젊은 날의 바쁜 시간을 지나 이제는 한결 여유로워졌다고 느끼실 때 사실은 우리가 별 생각 없이 반복하는 작은 행동들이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건강을 더 이상 당연하게 여길 수 없는 나이가 되었지만 여전히 여러분의 삶을 더 활기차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작은 변화만으로도 여러분의 남은 시간을 더욱 빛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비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삶의 교훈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구독해 주신다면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내용을 꾸준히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함께 여러분의 황금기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 보아요. 이제 시작해 볼까요? 일. 점쟁이에게 의존하지 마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나 건강에 대한 걱정이 커지기 마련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점쟁이를 찾거나 사주, 운세에 의존하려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살아보니 이런 방법은 여러분께 진정한 위로를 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시간과 돈을 낭비하게 만들 뿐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늘이 정해주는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우리의 노력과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점쟁이가 아니라 우리가 직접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책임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미래를 변화시킬 수 있는 힘입니다. 특히 건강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오래오래 활기차게 사는 비결입니다. 사소해 보이는 습관 하나하나가 사실은 여러분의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점쟁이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여러분의 하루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기 위한 작은 선택들을 해보세요.
또 한 가지, 긍정적인 마음가짐의 중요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주변 사람들과 사랑과 지지를 나눈다면 그 자체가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점이나 운세가 아닌 여러분 자신이 바로 인생을 이끌어가는 주인공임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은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돌보는 데 에너지를 집중해 보세요. 제가 확신하건대 그 결과는 점쟁이의 말보다 훨씬 더 값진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높은 곳에 오르지 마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 우리의 몸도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예전처럼 유연하지 않고 근력이 약해지며 균형을 잡는 것도 조금 더 어려워집니다. 이런 변화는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우리가 이를 무시하면 큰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넘어지는 사고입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 물건을 꺼내거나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쉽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사고는 단순히 다치는 것으로 끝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뼈가 부러지거나 심한 경우에는 움직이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어 오랜 회복 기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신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독립성을 잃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 정말 마음 아픈 상황이 됩니다. 또한 이러한 사고는 가족들에게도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고로 인해 가족이 돌봐야 하는 상황이 오면 그 책임이 자녀나 배우자에게 과도한 스트레스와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가족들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돕고 싶어 하지만 사고 자체를 예방할 수 있다면 모두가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항상 조심스럽게 움직이세요. 높은 곳에 올라가야 할 일이 생긴다면 가능하면 가족이나 이웃의 도움을 요청하시고 혼자 무리하지 마세요. 집안 환경을 안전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미끄러운 카페트를 치우고 손잡이나 난간을 설치하거나 계단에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붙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지팡이나 보행기를 사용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이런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약해졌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독립성을 지키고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안전하게 움직이는 것은 단순히 몸을 보호하는 것을 넘어 마음의 평안과 자신감을 유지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조심스러운 행동과 준비된 환경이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고 평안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안전은 절대 과소평가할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삼. 노년의 재정적 안정을 준비하세요. 여러분, 젊을 때는 돈을 버는 일이 비교적 쉽고 당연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경제활동이 줄어들고 의료비 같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늘어나면서 재정적인 불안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는 앞으로의 삶을 안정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재정적 안정을 준비하는 것은 단순히 생활비를 마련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적절한 저축과 연금, 현명한 투자 등으로 안정된 재정을 갖추면 노년의 삶에서 가장 큰 스트레스 요인 중 하나인 경제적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이는 건강 문제나 예기치 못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도 여러분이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충분한 재정적 준비가 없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병원비나 약값 때문에 마음껏 치료를 받지 못하거나 심지어 기본적인 생활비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서 스스로의 존엄성과 독립성을 위협하게 됩니다. 경제적으로 자립하지 못하면 자녀나 가족에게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고, 이는 가족 간의 갈등이나 부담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는 재정적 독립입니다. 자녀들도 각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며 여러분의 경제적 필요를 항상 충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자녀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다는 점에서 충분한 저축과 연금 준비는 여러분의 자존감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또한 재정적 준비는 단순히 생계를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적절한 재정이 있다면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고 가끔 여행을 떠나며 새로운 취미를 즐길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축을 시작하거나 연금이나 투자 옵션을 검토하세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필요한 부분에 현명하게 돈을 사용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재정적 안정은 노년의 삶을 더 자유롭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는 든든한 기초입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지금부터라도 작은 준비를 시작해 보세요. 이 준비가 여러분의 노년기를 더 밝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 무리하게 일하지 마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몸은 자연스럽게 예전처럼 빠르게 회복하지 못합니다. 젊었을 때는 긴 하루를 일해도 다음 날이면 금세 다시 일어날 수 있었지만, 이제는 몸이 더디게 반응하고 피로가 쉽게 쌓이게 됩니다. 특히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는 몸의 회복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이때 무리하게 일을 계속하면 단순히 피곤한 정도로 끝나지 않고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무리한 노동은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수십 년 동안 열심히 살아오며 이미 많은 부담을 견뎌왔습니다. 이제는 그 몸을 아끼고 스스로에게 충분한 휴식을 허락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직도 예전처럼 일할 수 있다 고 생각하며 젊은 시절과 같은 방식으로 자신을 혹사합니다. 그러나 이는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과로는 심혈관계 질환, 관절 통증, 심지어 뇌졸중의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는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셔야 한다는 겁니다. 몸이 피곤하다면 쉬어야 하고 더 이상 무거운 짐을 드는 일이나 오랜 시간 서서 일하는 일은 삼가야 합니다. 이제는 힘들게 일하기보다는 가벼운 활동이나 몸에 부담을 덜 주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일과 휴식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일하는 즐거움과 성취감은 분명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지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시기의 삶은 그동안 열심히 일한 보상을 누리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자신을 돌보며 마음의 평화를 느끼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휴식은 사치가 아닙니다. 휴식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충분히 쉬는 것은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고 더 나은 삶의 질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의 몸은 하나뿐입니다. 스스로를 돌보는 일이야말로 남은 황금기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보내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무리하지 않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을 아껴주세요. 여러분은 평화롭고 건강한 삶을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오. 지나치게 절약하지 마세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젊었을 때의 어려웠던 시절을 떠올리며 절약하는 습관을 지금까지 유지하고 계실 겁니다. 절약은 분명 중요한 미덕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지나치게 절약하는 것이 오히려 삶의 기쁨을 빼앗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오래된 음식을 억지로 먹거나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으며 필요 이상으로 절약하려고 하면 건강과 행복을 해칠 수 있습니다. 삶의 가장 중요한 시기인 노년기에는 스스로를 위해 조금 더 너그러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가끔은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몸에 편안한 옷을 사며 스스로를 돌보는 것이 결코 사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오랜 시간 열심히 일해온 삶에 대한 보상입니다. 또한 지나친 절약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저렴한 음식을 선택하다 보면 영양이 부족한 경우가 많고 이는 신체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필수적인 부분에서는 충분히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은 짧습니다. 지나치게 절약하면서 기쁨을 놓치는 대신 적절한 소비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여러분이 행복하고 건강해야 가족도 더 행복해집니다. 작은 사치가 아니라 스스로를 돌보는 마음으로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육. 오래 살던 집을 지키세요. 여러분의 집은 단순히 사는 공간이 아닙니다. 그곳은 여러분의 삶이 담긴 곳입니다. 수십 년간의 추억과 이야기가 깃들어 있는 집은 안정감과 편안함을 줍니다. 하지만 때로는 자녀들이 효심에서 더 작은 집으로 이사하거나 자신들과 함께 살 것을 권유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항상 여러분께 좋은 선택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집을 떠난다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바꾸는 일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지켜온 독립성과 자존감을 일부 잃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익숙한 환경을 떠나면 정서적으로도 큰 불안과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어렵다면 이는 삶의 질을 낮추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안전과 편안함을 위해 기존 집을 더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을 고려해 보세요. 계단에 손잡이를 설치하거나 미끄러운 바닥을 고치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집이 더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과 연결된 소중한 공간임을 기억하세요. 만약 이동이 불가피하다면 그 결정은 여러분 스스로가 내리는 것이어야 합니다. 자녀들의 조언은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감정과 편안함을 우선으로 고려하세요.
여러분의 집은 여러분만의 고유한 공간이며 그곳에서 느끼는 안정감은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될 수 없습니다. 칠. 불필요한 건강 상품을 피하세요. 나이가 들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 시장에서 판매되는 다양한 건강 상품이나 기구들이 매력적으로 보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모든 건강 상품이 믿을 만한 것은 아닙니다. 일부 상품은 과장된 광고로 만들어진 것일 뿐 실제로는 큰 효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건강 보조제나 기구들은 종종 우리의 불안을 이용해 판매됩니다. 하지만 이런 상품에 지나치게 의존하다 보면 돈을 낭비할 뿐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실망감과 좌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건강은 단순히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본에 충실한 생활 습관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 검진이야말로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화려한 상품이 아니라 꾸준한 자기관리에서 나옵니다. 만약 새로운 건강 상품을 고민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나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 검증되지 않은 상품에 의존하기보다 검증된 정보와 전문적인 조언을 따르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하니 현명한 선택으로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팔. 배우자와 다투지 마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인생에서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동반자가 바로 배우자가 됩니다. 젊었을 때는 아이를 키우고 바쁜 일상 속에서 서로 대화를 많이 나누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이제는 둘만의 시간이 많아지며 서로에게 의지하는 순간이 늘어납니다. 이런 시기에 배우자와의 관계를 평화롭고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간혹 사소한 문제로 다투게 될 때가 있습니다. 설거지를 누가 할지, 혹은 작은 오해에서 시작된 말다툼이 큰 갈등으로 번지기도 하죠. 하지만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다툼은 단순한 감정 싸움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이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배우자와의 갈등은 기쁨과 안정감을 빼앗아가며 관계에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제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다툼을 줄여야 할 때입니다. 배우자의 말과 행동에 서운함이 생길 때 곧바로 화를 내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대화를 통해 마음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배우자는 지금까지 함께 살아온 인생의 동반자이자 가장 큰 지지자입니다. 배우자와의 평화로운 관계는 여러분의 노년기를 더욱 행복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랑과 이해로 관계를 가꾸며 함께 웃고 기쁨을 나누는 순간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행복이 아닐까요? 구. 외로움 때문에 재혼을 서두르지 마세요. 노년에는 외로움이 깊어질 때가 많습니다. 자녀들이 독립하고 사회적 활동이 줄어들면서 주변의 공허함을 느끼는 경우가 흔합니다. 이럴 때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재혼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재혼은 신중히 생각해야 할 결정입니다. 단순히 외로움을 피하려는 이유로 결혼한다면 새로운 문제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재혼은 기쁨과 새로운 시작을 가져다 줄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복잡한 문제들을 동반합니다. 서로의 생활 방식, 재정 문제, 자녀와의 관계 등에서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각자의 습관과 생활 방식이 굳어져 있어 이를 조정하는 데 많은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해결하기 위해 반드시 결혼이라는 선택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친구 관계를 확장하거나 취미 활동에 참여하며 삶의 활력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손자와 시간을 보내거나 지역 사회 활동에 참여하면 정서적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재혼을 고려한다면 상대와의 관계를 충분히 이해하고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진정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관계라면 결혼이 행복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외로움에 급히 결정을 내리는 대신 스스로의 마음을 돌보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도 중요한 과정입니다. 십. 요양원 입소를 피할 수 있다면 피하세요. 여러분, 요양원은 많은 분들에게 필요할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하지만 가능하다면 익숙한 집에서 가족의 도움을 받으며 생활하는 것이 더 큰 행복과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요양원에서 제공되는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는 유용할 수 있지만 그곳에서 느끼는 외로움과 고립감은 종종 노년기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자신의 집은 단순한 거처가 아니라 삶의 추억과 안정감을 담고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그 공간을 떠난다는 것은 정서적으로 큰 상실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익숙한 환경에서 가족의 사랑을 느끼며 사는 것은 요양원에서의 생활보다 훨씬 더 큰 위로와 만족을 제공합니다.
요양원을 선택하기 전 가정에서 필요한 도움을 받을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방문 간호사나 돌봄 서비스 등을 활용하면 전문적인 도움을 받으면서도 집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독립성과 자존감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요양원이 불가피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은 반드시 신중히 내려야 하며 여러분의 감정과 필요가 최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사랑받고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년기는 편안하고 사랑으로 가득 찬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가족과 함께 익숙한 환경에서 평온한 삶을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작은 습관과 선택들이 얼마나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노년기는 단순히 살아가는 시간이 아니라 진정으로 삶을 즐기고 건강하고 평화로운 나날을 만들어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오신 여러분은 충분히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들으신 이야기 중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모이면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여러분의 남은 시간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삶의 교훈 채널은 여러분이 더 나은 삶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으로 오늘 이야기 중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점이나 실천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함께 나눌 수 있다면 저에게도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